Top은 블라디미르네. 요요 블라디 쉐끼 요즘 또 버프 받았다고 해서 하는 것 같은데 절대 안 되지. 신짜오가 못 참는다. 라인 유지력 누가 더 좋은지 한번 해보자. 아, 근데 블라디 상대라 <laughs> 최영일에 되면 가야 되나? 아니야, 그런 거 안 가려고 정화든 거잖아. 할 수 있다. 아, 이런 이런 또 top을 이기면은 다 몰려들겠구만. 적당히 이겨야겠어. 아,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? 기다렸잖아. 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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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쿨고 돌아요. 예. <laughs> 아이고 블라디님 경험치 하나도 못 먹었죠? 저도 그래요. 자식이 자식이 자식아! 요런 요런! 까치지 말라고 누누이 경고를 드렸을 텐데요, 블라디미르님. 상거리 약간 위험하니까 와드 박아두고 블라디가 이걸 밀러 올 거란 말이지 이렇게. 야 너는! 야 자식아! 너무 예의가 없어 넌. 자, W 빠졌죠 블라디. 두 번째 Q만 안 맞아주면 킬각. 슬로우 싹 걸어주고 딱 마무리! 아이고 블라디님 텔도 없는데 이거 라인 다 타면 어떡해. 레벨 차이 많이 나겠네. 저는 피가 없어서 상관이 없어요. <laughs> 진짜 3타 미쳤다. 근데 진짜 피흡이 이렇게 잘 돼? 싹 빼주는 척 하면서 들어가주기. 오야 상거리로 온단다. 상거리로 온단다. <laughs> Top 라인의 기본 소양. 정글말 들어서 안 좋을 거 하나 없다. <laughs> 2타가 두렵지 않다. 샥. 오케이, 여기까지. 이렇게 할 때 꿀팁. 일단 라인을 딱 유지를 시켜줍니다. 뒤에 CS 오죠? 자, 도착하기 전에 모아서 여기 있어요. 저렇게 라인 그냥 경험치만 먹고 이렇게 가만히 있잖아요? 그럼 블라디 나 직관 줄 알고 그냥 계속 2까지 나오고 안 봐도 비디오. <laughs> 아이고 오셨어요 블라디님. <laughs> 화들짝 놀라가지고 밑으로 빼네. 당신은 절대 CS 경험치를 먹지 못합니다. 자자자, 람머스를 불렀으니까 오기 전에 피업 좀 존나 해둡시다. 하, 샤. 아, 요런 요런 그런다고 도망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셨어요 블라디님. 컷! <laughs> 야, 이거 무슨 시정 잡배템이야. 잡상이냐? 아이고 뭐 맞기는 존나게 아프고 뭘 가야 할 것 같은데 일단은 AD니까 방템 가신 것 같은데. 자, 궁으로 막아주고. 오 요요 피읍 보이시나요 블라디님? 피읍 보이심? <laughs> 아, 탱크 너가 이기지 않냐? 아이고 미안하다. 잘가. 오, 죽은 줄 알았는데 꽤 버텼어. 헛! 장지르기! 쌍buff nice. <laughs> <laughs> 아, 블라디 던지지 마. 그냥 top으로 와. 야, 너 나한테 졌잖아. 왜 정수리를 다른 사람한테 보여줘. 어, 아닌가? 얘 안 던진다. 그냥 템 날리려고 저거 사라는 것 같은데? 안 돼! 아, 노잼. 내가 너무 쉽게 해버렸나? 아, 왜 다 난입이야! 아, 존나 빠른 난입, 진짜, 씨발. 아, 잡지를 못하겠어. 아, 피업 좀 채우고. 이 새끼가? <laughs> 너 거기 있어. 저! 띄우고 궁극기 한타 마무리! 요런 요런 우디르. 니가 5kill 먹었다고 우디르가 아닌 것 같아? 한낱 우디르 새끼가 어디 대장군한테. 니가 존나 센 것 같지 우디르? 근처 쪽에서 니가 최고 같지 지금? 절대 아니지.
당신이 최고야?
블라디 나한테 화났나봐. 아니 진 건 나한테 지는데 왜 정수리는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냐고. 새끼야, 졌으면 나한테 복종의 의미로 정수리를 보여라. 오야 오야 빵태온. 어이구 배리어네. 이렇게 된 거 안 되겠다. 정글러 들어가가지고 저 좀 봐야겠다. 우리 우디르 친구 어딘지 좀 봐야겠어. 와, 이 새끼 진짜 나한테만 안 주네? <laughs> 니가 싫어도 난 먹을 거야. 아이고 유민님. 헛! 신짜오를 한번 따볼까? 아, 신짜오란다. 블라디를 한번 따볼까? 이거 집 가는 것 같은데? 어? 카이사? 깜짝 파티! <laughs> 안녕 카이사! 어디로 가야 우디르를 만날 수 있을까? 블루 먹고 있나? 기대해봐도 되나? 우디르 여기 갔는데 우디르가 딱? 없네. 와, 정말 다 빼먹었다. 알뜰한데? 안녕. 띄워주고 평타 마무리. 니가 나 이길 것 같니 우디르? 차, 차 띄워주고 싹 마무리! 오, 좀 단단하다잉? 나 신짜오. 적탑의 멘탈을 붕괴시킨 사람이지. 솔직히 람머스랑 같이 있으면 한 4대2는 이길 듯. 차, 차. 어, 뭐야! 일단 원거리들 방해해주고 살짝 빼주는 척하면서 다가가서 띄우고 W. 오케이 오케이, 나 저만 걸렸어. 아직까지. 자식아, 자식아, 이 자식아! 피읍 싹! 미쳤고 피읍!
갈래? 촉, 촉, 촉. 그 누가 이 신짜오를 막을 테냐. 아, 비음 미쳤고! 어떻게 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저 친구는 어떻게 좀 따보자. 아이, 그냥 끝내자. GG! 야, 이거 뭐 딜량 안 봐도 되겠다. 누가 봐도 뭐, 배달부가 1등이지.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? 역시! 나이스!